김원준. 그렇다면 패싱 플레이 활용이 필요한데 역시나 높은 활동량을 요구하겠습니다.
예. 지금도 역습이잖아요, 지금.
끊겼어요!
예.
자, 지금 완벽하게 이 대 일 상황에서 들어갑니다. 결국엔 다시 또 수비 실책이 됐고 그것이 실점으로 연결되고 말았습니다. 어제와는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Daemyung Killerwhales.
또
이영준 끌어넣고 Brett PARNHAM이 반대 위치 놓치지 않았습니다.
뭐 PARNHAM 선수도 뭐 잘 슈팅을 했지만 이영준 선수가 완전 본인 쪽으로 이제 맥탈튼 골리를 끌어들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줬기 때문에 아마 이제 맥탈튼 골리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